장기 침체를 면치 못했던 경남의 부동산 시장이 조금씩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경남은 올 하반기 전국에서 가장 많은 아파트 분양이 예정돼 있는데요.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과 맞물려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. 윤주화 기자가 보도합니다.
재건축 아파트가 들어설 창원 도심의 한 부지. 이곳에 지어질 지상 이십구 층 천사백여 가구의 대단지 아파트가 조만간 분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한동안 창원 도심권 신규 아파트 공급은 없었던 터라 수요자들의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
오래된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새로운 신규 아파트에 대한 그 기대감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많은 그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이곳을 포함해 경남에선 올 하반기 만 육천 가구가 신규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. 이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물량. 상반기 경남의 분양 아파트들이 대부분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며 부산과 함께 지방의 분양 열기를 이끈 데다 최근 일 년간 미분양 주택도 크게 감소하면서 청약시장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주택담보 인정 비율과 총부채 상환 비율 상향 등 부동산 규제 완화책이 발표되며 시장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
계절적인 비수기라고 하는 그 칠월 달에 거래량이 조금 늘었고 가격도 그 미미하게나마 그 조금 회복이 되는 그런 모습을 띄었습니다. 그 가을 이사철이 본격화되면은 그 거래량이 다소 좀 늘어나고.
전문가들은 다만 하반기 입주 물량도 많아 공급 과잉으로 이어질 수 있다며 부동산 가격 폭등을 노린 투기는 위험하다고 조언합니다. 엠비씨 뉴스 윤주호입니다.